오셨어요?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저는 소시지 햄전을 해먹었어요. 사실 요즘은 비엔나 소시지나 스팸처럼 분명 분홍 소시지보다 더 맛있는 햄이 잔뜩 나왔는데요. 이상하게도 저는 종종 분홍 소시지가 당기더라고요. 오늘도 문득 분홍 소시지에 케첩을 찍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냉큼 소시지 햄전을 만들어 봤어요. 케첩에 콕 찍어 한 입 먹어보니 특유의 맛이 입안에 감기는 게 아주 만족스러운 거 있죠? 저는 오늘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소시지 햄전과 함께 하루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도 좋아하는 음식과 함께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!